가녀린 여성분이 어깨가 딱 벌어졌다, 뭐 어깨 깡패다 이런 말을 듣게 된다면 많은 스트레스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진골추나 유경한입니다. 금방 설명드린 이런 거, 또 이와 비슷한 문제로 고민과 스트레스가 이미 많으신 여성분들도 있고 또 이것이 진행 중이신 여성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성들의 어깨는 한번 부피와 크기가 커진 후에는 많은 노력을 해도 쉽게 줄어들지가 않고 또 어깨 주변에 있는 살들 또한 쉽게 빠지지가 않습니다. 나는 원래 뼈대가 굵어서 그런다고 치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약간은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거의 틀린 말이라고 봐야 됩니다. 사람의 골격 차이는 그렇게 크게 나지 않고 주로 근육이나 지방 이런 차이 때문이 서로 달라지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어깨가 벌어졌다고 어깨에 살이 많다고 운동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지만 운동을 하면 오히려 근육이 더 증가해서 어깨는 갈수록 더 크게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안 하면 또 지방이 늘어나서 더 보기 싫게 어깨가 벌어져 보이고 참 고민스러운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서 여성분들이 잘 몰랐던 게 있습니다. 어깨가 벌어져 보이거나 어깨에 살이 많은 것은 순환의 문제이지 근육이나 지방, 골격의 문제로 생각하고 해결한다면은 잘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다시 쉽게 설명하자면 목에서부터 손끝으로 내려가는 순환이 되어서 다시 목으로 올라오는 신경과 혈액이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생긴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해결책은 운동이나 지방을 제거하는 것으로 안 되고 신경과 혈액의 순환을 원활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아름답고 이쁜 어깨선을 위해서 가장 근본적으로 케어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설명은 조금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케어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또 일주일 이상만 꾸준히 케어해주면 누구나 느낄 수 있을 만큼 어깨선이 서서히 아름답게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깨가 두꺼워지는 원인, 또 가장 중요한 나 혼자 스스로 케어하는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어깨가 두꺼워지는 그 원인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신경과 혈액은 항상 같이 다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신경의 흐름이 어디에선가 차단되거나 포착되어서 그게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되는지, 그렇게 되면 그와 동시에 동정맥의 흐름 또한 원활치 못하게 되어서 일부에서 붓고 또 혈액이 못 흐르기 때문에 노폐물이 쌓이게 되어 살이 찌는 것처럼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의 저하가 좀 오랫동안 지속되면은 부종이나 노폐물이 쌓인 곳에서 이제는 더 단단해져 버리는, 딱딱해져서 나중에는 쉽사리 해결하지 못하는 지경까지 이르기도 합니다.
원인을 알았으니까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또 배워보겠습니다. 초간단히 설명하자면 뭐 신경의 흐름을 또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면 확실한 바로 해결책이 되는 겁니다. 먼저 어깨와 상부 팔을 지배하는 신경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를 근육 이완이나 마사지 또 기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만 관리해준다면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직접 시연을 통해서 흐름이 막힐 수 있는 부분은 어디고 또 케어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포인트가 바로 어깨 위쪽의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이 지나가는데 포착이 잘 되는 곳이 바로 소원근입니다. 그래서 먼저 소원근을 잘 풀어주는 것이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손으로 문질러 풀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구나 아니면 테니스공이나 야구공 아니면 이러한 봉을 활용하면 됩니다. 옆으로 놓고 팔베개를 하면서 옆으로 누워서 보면은 소원근이 직접적으로 여기에 딱 닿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 보면 굉장히 아픈 곳이 있습니다. 거기를 지속적으로 해서 풀어서 그 소원근의 경직을 풀어주면은 어깨 쪽 상부를 지배할 수 있는 신경과 혈액이 원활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또 목에서 나오는 신경이 팔까지 쭉 내려가는 요골신경이라는 신경이 잘 포착되는 곳이 바로 이 삼각근의 끝부분 보면은 온폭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또 뒤쪽으로 이 부분에서 나오는 신경들이 여기서 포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누워서 공이나 이런 도구를 대고 이렇게 만져보면 뒤쪽에서 굉장히 아픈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결해 주면 됩니다. 팔 뒤쪽에 이 부분입니다. 대고 누워서 할 수도 있고 손으로 문질러 보면은 제일 아픈 곳이 바로 포인트입니다. 그 부분을 한 일 분 정도만 풀어주고 하루에 세 번 정도만 해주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앞쪽에 여기 있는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인데 이 부분을 푸는 방법은 이렇게 침대 같은 데나 책상에 두고 팔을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밑으로 내리는 힘을 줍니다. 힘의 강도는 삼십 퍼센트만 줘서 밑쪽으로 힘을 줍니다. 힘을 줘서 십 초간 버텨줍니다. 십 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십 초. 십 초가 지나면은 어깨와 팔의 힘을 다 빼고 몸을 최대한 낮춰서 여기가 앞쪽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늘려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앞쪽이 쫙 늘어난 느낌을 받고 스트레칭이 되면은 그 상태에서 십오 초를 그대로 유지해 줍니다. 자, 십오 초가 딱 지나면 그 상태에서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한 세트를 더 해주는 겁니다. 다시 손을 밑으로 내리고 십 초, 하나 둘 십 초, 십 초가 지나면 다시 최대한 몸을 뒤로 제끼면서 앞쪽에 있는 근육이 최대한 스트레칭 될 수 있는 범위까지 늘린 다음에 그 상태에서 십오 초를 또 유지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두 세트를 실시해 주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소원근, 두 번째는 삼각근 하부에 있는 포인트, 세 번째는 앞쪽에 있는, 어, 포인트, 이 세 군데를 집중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또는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침에 한번, 뭐 저녁에 한번, 조금 욕심 부린다면 점심 때도 한번 해주면은 꾸준히 이렇게 케어를 해주면 한 두 달 정도 후에는 누가 보더라도 이쁘고 아름다운 어깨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어깨는 순환이 조금만 안 되어도 바로 두꺼워지거나 기타 다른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거나 두꺼워진다, 아니 붓는다 이런 걸 느꼈다면 바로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조금만 미루어도 케어하는데 노력이 생각 이상, 거의 제곱 이상 수준으로 팍팍 커지는 겁니다. 어깨뿐 아니라 몸의 어느 곳이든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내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 징후가 나타나면 세상에서 가장 급한 일이 바로 이 일이라고 바로 여기시고 바로바로 해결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참 건강에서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좋은 습관은 적당한 운동과 스트레칭, 그런 걸 통해서 병이 오기 전에, 통증이 오기 전에 예방관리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곧 예방이 가장 확실한 내 몸의 건강관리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